자, 요 화면 좀 키워볼게요. 잘 보이시나요? 자, 이제 첫 번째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마케팅 이슈 2개, 그리고 간단하게 키워드 광고하는 법 알려드리려고 해요. 자, 일단 마케팅 이슈 첫 번째는요, 단체 아이디에 대한 내용입니다. 제가 블로그 운영 방법 관련돼서 브랜드 블로그는 나라면 단체 아이디로 운영을 하면 좋을 것 같아. 왜냐하면은 공식 블로그로 신청을 할 수도 있고, 뭐 다양한 혜택도 있고, 네이버에서 잘 안 죽는다라는 이런 루머도 있고, 이렇게 되니 난 단체 아이디로 만들 거야 라는 얘기를 제가 앞에 강의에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혹시 지금 단체 아이디를 만드시려는 분들은 잠깐만 기다려요. 잠깐만. 왜냐면요, 저도 이게 어제 메일을 받았거든요. 아마 단체 아이디 운영을 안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단체 아이디에 대해서 이 어떤 끈이 없으신 분들은 이 메일을 아마 못 받으셔서 제가 한번 국내 최초 독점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2016년 12월 27일 날 단체 회원 서비스가 바뀐다고 합니다. 정확하게 어떤 부분이 바뀌었는지 자세하게는 안 나와 있는데요. 원래는 화면과 같이 이렇게 단체 아이디 점 개인 아이디 그리고 개인 아이디 비밀번호 이렇게 들어갔었는데요. 바뀌고 나면 그냥 단체 아이디와 단체 아이디 비밀번호 이렇게 들어간다고 하네요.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되는지 이런 것들은 한 27일 이후로 좀 밝혀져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아마 이건 제 생각입니다. 개인적으로 이미 만드셨던 단체 아이디를 만드셨던 분들은 아마 네이버에서 별도로 단체 아이디를 변환하는 이런 것들도 아마 시도하지 않을까라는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자, 또 하나는요, 단체 정보만 저장하고 관리자의 정보 권한이 확대됩니다. 뭐 단체 소재지, 사업자 종류 뭐 이런 거는 수집 및 저장하지 않고 단체 사업자 등록번호 그리고 모든 정보를 관리자가 직접 수정하실 수 있다 뭐라고 했는데요. 일단 뭐 내용은 복잡하지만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되는 건 단체 아이디 만들려면 12월 27일 날 만들자. 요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 하나 말씀을 드리고요. 자, 또 다른 마케팅 이슈. 바로 요거는 그냥 정식 마케팅 이슈는 아니고 그냥 짬짬이 마케팅 이슈인데요. 혹시 이거 아세요? 웍스 모바일이라고.
요게 여기 보시면은 네이버에서 기업 협업 서비스라고 해서요. 제 책 중에 이런, 제가 말씀드린 요 책 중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이 책 중에 웍스 모바일이 공짜라서 여러분들이 쓰면 너무 좋다, 300인 이하인 업체는 무조건 공짜다 라고 말했는데, 제가 오늘 책을 마무리하려고 확인을 했더니 이 웍스 모바일이 유료가 됐더라고요. 유료가. 그래서 서비스를 보니까 뭐가 있죠? 잠깐만요. 이용문이 여기 있군요. 금액이 와, 이게 올랐더라고요. 예, 그래서 인당 3,000원씩, 그리고 좀 약간 기능이 추가되면 6,000원, 10,000원, 이렇게 되는데요. 원래 네이버에서 300인 미만은 무료로 쓰게 해줬다가 이제 물어보니까 정책이 바뀌어가지고 이제 무료 서비스가 없대요. 그냥 30일 동안 트라이얼 버전을 쓰는 건 있지만 이제 유료 버전은 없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 잘 쓰고 있었는데 바뀌어가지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미 쓰시고 계신 분들은 기능을 제한하고 무료로 쓰게 해주는데 이게 언제 다시 유료로 바뀔지는 모르겠다라고 하네요. 일단은 구글에서도 이게 구글 앱스라고, 아, 구글 웍스인가요? 이게 비슷한 서비스가 있는데 그거는 한 달에 5달러씩 내던데 얘는 3,000원이면 구글에 비해서는 저렴한데, 글쎄요, 이게 구글에 비해서는 기능이 떨어지는 게 사실이니까, 공짜로 그냥 주지 뭘 이것도 돈 받겠다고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웍스 모바일이 유료화됐다, 이런 거를 짬짬 이슈를 한번 다뤄봤습니다.